안녕하세요. 제임스투자그룹 제임스 대표입니다. 오늘은 해외 선물 나스닥 왕초보 주린이 하루 50만원 버는 방법 오늘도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추세를 보는 방법입니다. 화면에 보시면 파란띠가 이렇게 올라가다가 내려가는 그림이 보이는 시점이 있습니다. 이렇게 빨간띠가 내려가는 그림을 보여주게 되면 매도 대응을 해서 수익을 낼 수가 있게 되는데, 진입은 기본적으로 두 계약을 들어갈 거예요. 두 계약을 어디에서 들어가냐면 중간에 보면 여기 이렇게 검정 색깔 선이 하나 있는데, 이 검정 색깔 선 위에서 파란 색깔 봉이 보이자마자 진입을 할 겁니다. 그래서 여기서 매도를 딱딱 이렇게 들어가고, 그 다음에 매도를 한 다음에 쭉 올라가게 되면은 손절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손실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손절매를 짧게 설정합니다. 나스닥 같은 경우 손절매를 20포인트 설정하면 괜찮습니다. 진입가가 313125일 때 여기다가 20포인트를 더하면은 4호가 되겠죠? 그래서 지금 제가 표시하는 이 노란색 구간, 노란색 부분 4호까지 올라가지 않고 쭉 떨어지게 되면 이제 수익을 낼 수밖에 없게 되는데요. 단타 수익하고 추세 수익을 각각 가져가서 수익을 낼 수 있습니다. 단타 같은 경우에는 약 40포인트 80만원 정도가 적절한데 2호에서 40을 빼면 1호, 05, 95, 8호가 되겠죠. 그래서 8호 라인이 바로 여기입니다. 여기에서 단타 수익 플러스 80만원을 확보하게 됩니다. 단타라고 하기에는 100만원 정도 돈이 되니까 단타로 치고는 좀 수익이 큰 편이죠. 그 다음에는 추세 포지션 TFTS 기술을 사용해서 끝까지 끌고 와서 수익을 극대화합니다. TFTS 기술 같은 경우에는 단타를 청산한 다음에 이 매도존 위로 띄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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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라가면서 매수 예약 주문을 하면서 따라가는 거예요. 그러면은 여기서 튀어 올라올 때 만나게 되겠죠? 이때 청산하는 것입니다. 이때 청산을 하게 되면 여기가 지금 진입가가 26일 때 0, 26을 넘어서 더 내려갔으니까 약 추세 수익은 플러스 220만원 정도가 됩니다. 지금 이렇게 하루에 50만원 수익을 내는 게 목표이신 분들은 지금 제가 설명드리는 이 기술을 꼭 자기 걸로 만들어서 이렇게 하루에 100만원, 400만원 수익을 내실 수 있게 되면 좋겠습니다. 그 이외에도 수익 포지션이 더 많지만 다 퉁 치는 걸로 해도 이렇게 2, 300만 원이 넘게 수익이 되세요. 지금 제가 설명드리는 이 기술 같은 경우에는 이 J존이라고 하는 TF 시스템이 필요한데, 이제 추세가 파란띠, 빨간띠로 실시간으로 하락 추세인지 상승 추세인지 내 눈으로 보여주는 차트예요. 그래서 이거는 제가 직접 프로그램으로 만들었는데, 이것을 나도 설치하고 공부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제임스 대표 직통번호 010-2758-3576으로 간단 자기소개, 성함, 문자를 하시면 이 시스템 차트를 설치하는 방법과 이렇게 하루에 50만원, 100만원, 300만원 수익을 낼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지금 설명드린 이 기술을 통해서 실제로 수익은 어느 정도 되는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이버에서 이렇게 제임스 투자그룹을 검색을 하시면 홈페이지가 나와요. 홈페이지를 클릭하고 들어가면 오른쪽 상단에 네이버 로그인이라고 하는 버튼이 있습니다. 여기에 아이디하고 비밀번호를 입력하면 로그인이 되고 상단에 VIP 수익 후기 수익률 자랑이라고 하는 메뉴가 있어요. 여기를 클릭하게 되면 3천만원, 4천만원 이렇게 몇천만원 수익 내는 분들이 아주 많이 있는데 몇 개 눌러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패러다임 회원 같은 경우에는 1,000만원으로 10만 달러 1억 원 넘게 수익을 낸 거예요. 1000% 수익이죠. 증권사 실계좌 수익입니다. 순손익을 보면은 1억 원 이렇게 되어 있고 기간은 3개월이고 지금 잔고가 1억 1천만 원이 넘게 되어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10배 1000% 수익을 낸 것이죠. 아래로 내려가서 1계약 매수 매도에서 100만원을 벌고 1계약 2계약 매도 2계약 매수에서 500만원도 벌고 이렇게 수익이 계속 쌓이니까 1억 원이 된 것입니다. 뒤로 가기 눌러가지고 다른 분들도 4천, 이제 1억, 3억 원, 몇천만 원 수익 내는 분들이 많이 있는데 눌러서 보시면 증권사 실계좌로 이렇게 몇억 원 수익 내는 것들 자세하게 거래 내역과 함께 보실 수가 있습니다. 위로 올라가서 제가 올려놓은 거 이렇게 상세하게 볼 수 있는 자료도 있는데 이 자료는 수익 낸 거를 캡처해서 올린 거예요. 10만 달러면은 이제 1억 원이 넘는 수익이고 손실 날짜는 없습니다. 수익률은 100%가 넘는 수익인데 그래서 지금 2억 원이 넘게 찍혀 있죠. 물론 지금 제가 개별적으로 하는 건 이거보다 액수가 훨씬 큽니다. 아래로 내려가서 이제 한 달에 1억을 벌기 위해서는 어떻게 거래를 해야 되는지 보면 알 수가 있는데 순손익이 12,700달러면은 1,300만 원이고 만 달러면은 1,000만 원이 넘습니다. 이렇게 하루에 1,000만 원 넘는 수익을 차곡차곡 매일 쌓아가면 한 달에 1억 원이 넘을 수가 있는 거예요. 그리고 손실은 매우 제한적으로 짧게 해야 되는데 이렇게 수익 낼 때는 300, 600, 1000, 1400, 2000 이렇게 수익을 내고 손절할 때는 150, 150, 150 이렇게 짧게 하게 되면 수익 낼 때는 100만원, 손절할 땐 15만원, 수익 낼 땐 100만원 이렇게 수익을 반복적으로 쌓아가기 때문에 누적 수익이 될 수가 있게 됩니다. 그런데 투자에 실패하는 많은 사람들이 실패하는 원인 중에 하나가 첫 번째로는 손절을 안 하고 물타기를 하세요. 그러면 손실 날 때 크게 손실 나기 때문에 누적 수익을 쌓는 게 불가능해집니다. 두 번째로는 손절을 안 하세요. 손절을 이렇게 짧게 하면 손실이 제한적이기 때문에 손절을 아무리 많이 해도 소폭밖에 내려오지 않는데 손절을 안 하는 분들은 그냥 한 방에 크게 손실 날 수 있기 때문에 손절을 반드시 짧게 설정해야 됩니다. 세 번째는 내가 아무리 좋은 자리라고 판단이 되는 구간이더라도 몰빵을 절대 하시면 안 돼요. 추세 끝에 변곡점 매매를 하든 추세 초반에 눌림목 매매를 하든 그곳이 변곡점이 아닐 수가 있고 그곳이 추세 초반에 눌림목이 아닐 수가 있어요. 시장은 비이성적인 매수세와 매도세가 함께 물려 있기 때문에 몰빵을 하게 되면은 그날이 재산날이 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매매를 하시는 분들은 좋은 결과를 보기 어려워요. 그래서 물타기, 손절 안 하기, 몰빵은 죽어도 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것들을 지속적으로 하시는 분들은 아마 인생의 쓴맛을 보시게 될 겁니다. 가지고 있는 모든 돈을 다 날리시게 될 거예요. 수학적으로 그럴 수밖에 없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을 이미 알고 계시겠지만 알고 계시는데도 반복하는 분들은 좀 자기에게 신호를 주실 필요가 있어요. 내가 너무 위험한 것을 하고 있구나. 이렇게 하면 안 되는데 하고 있구나. 하지 말아야지. 뿅망치로 이렇게 좀 때리든 뭘 하든 좀 고치셔야 됩니다. 투자 시장에서 잘못된 행위를 고치지 않는 분들은 거의 병 수준이에요. 그 병이 있는 사람은 병을 고치지 않으면은 더 아파지죠. 그래서 꼭 고쳐야 됩니다. 꼭 고치시길 바래요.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꼭 고쳤으면 좋겠습니다. 뒤로 가기 해서 이제 위에서부터 보면은 지금 이렇게 몇 천만 원씩 3,400, 뭐 1, 2주 만에 몇 천만 원, 4천만 원 이렇게 버는 분들이 계속해서 늘어나고 있어요. 제가 하루에 1억 원 가까이 수익 내는 것도 이렇게 올려드리고 있고, 회원분들도 1, 2주 한 달에 몇 천억대씩 버는 분들 많습니다. 투자대회에 나가가지고 1등을 한 이력이 여러 번이 있는데 그거 관심 있으신 분들은 눌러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요즘에 나스닥으로 해외 선물 거래하는 분들 많이 계시죠? 뭐 마이크로 하시는 분들도 있고 미니 하시는 분들도 있고 있는데, 이렇게 한두 계약으로도 일주일에 4천만 원 100% 수익을 낼 수가 있어요. 실제 이 모의 계좌 이런 거 아니고요. 실계좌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은 직접 눌러서 상세하게 보세요. 수수료 다 찍혀 있죠? 그래서 나도 이제는 한 달에 500만 원 이상 벌고 싶다 하시는 분들 분명히 있을 거예요. 깡통 좀 그만 차고 싶다 하는 분들 있겠죠. 나는 고수가 되어서 월 3천 1억 원 벌고 싶다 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이런 분들은 유튜브 제임스투자그룹 구독, 좋아요 버튼을 일단 누르신 다음에 여기 제 직통 연락처가 있으니까 간단 자기소개, 성함, 문자를 하시면 이 시스템 차트를 설치하고 이 기술을 공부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